안녕하십니까. 네, 윌비스 이제 불꽃소방에서 이제 한국사를 담당하게 된 이제 한경준입니다. 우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하기 전에 앞서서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우리가 이제 내년 시험에 대비하기 위해서 이제 커리큘럼을 준비했는지, 그 커리큘럼에 대한 부분들을 대강 말씀드리고, 커리큘럼 어떻게 진행되는지 대략은 알고 있죠. 하지만 좀 더 세부적으로 좀 제가 좀 먼저 말씀 좀 드릴게요. 알겠죠? 자, 그러면 세부적인 것들 한번 정리 하나 해보고, 우리가 또 어떻게 준비해야지 내년 시험에 우리 목표는 몇 점? 100점, 100점. 그치? 뭐 95점 해갖고 상대 절대평가 아니야. 100점. 100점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좋은 거니까. 그쵸? 그런 식으로 이제 100점이라는 목표 아래에 우리가 어떤 식으로 준비해야 될지 대략적으로 이제 강의, 과목에 대한 설명 좀 드리도록 할게요. 뭐 저의 뭐 간단한 이력이고. 자, 그러면은 우리가 공무원 시험 대비해서 제가 이제 이렇게 모토를 365 프로젝트라 지었어. 365일. 예. 우리 시험 때까지 365일 남은 건 아니지만 대략 1년을 준비한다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어떤 유형의 시험일까요? 라고 하는데 소방공무원. 뭐 공무원 한국사 이제 유형 및 특징 소개 요거 간단하게 좀 해드릴게요. 요거 어떤 유형이고 어떠한 특징이 갖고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윌비스 불꽃소방 한국사 강의는 다른 어떤 타 학원의 강의와 어떤 차별성을 가지고 특징이 있는지 요거 한번 정리해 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아이고, 요거 잘못했다. 요거는 불꽃소방 강의 들으면 합격할 수 있나요? 라는 강의인데 요거 간단하게 말씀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제가 이제 모토는 어떻게 하냐면 공에서 시작하자라고 하지, 그치? 여기서 아마도 뭐 1년 준비하신 분도 있고, 뭐 아니면은 처음 준비하시는 분도 있고 할 텐데, 일단은 모든 것들은 어디서? 모든 걸 비워놓고 시작하자고, 그치? 처음부터 시작하는 마음으로 하자고. 내가 좀 알량한 지식을 좀 갖고 있다, 한국사의 지식 갖고 있다고 해서 내가 좀 이제 공부하는 시간을 좀 줄이거나 좀 등한시하거나 이러지 말고, 처음부터는 모든 걸 내려놓고 처음부터 이제 다시 한번 준비한다는 마음으로 이제 시작하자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본격적인 내용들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가능합니다. 저기 뭘까? 가능할 능자. Possible. 가능합니다. 잘 따라오면. <laughs> 자, 첫 번째 우리 공무원 한국사, 특히 이제 소방공무원도 마찬가지지만 공무원 한국사의 특징은 뭐 여러분들이 아마 기출문제 풀어보셨으면 알 거예요. 대부분 다 사료 제시형이고 자료 제시형들이야. 거의 대부분 요즘에는 문제 나오고 1, 2, 3, 4번 이렇게 나오는 문제들보다는 어떠한 자료를 제시하고 사료를 제시하면서 이건 무엇일까요? 그 사료를 해석하는 문제들, 그 자료에 대한 내용들을 분석하는 문제들, 이런 것들이 대부분의 문제들입니다. 거의 80%라고 제가 적었는데 요즘은 뭐 80%는 기본이고요. 거기에 90%, 심지어 이제 100%까지 가는 경우도 있어. 그러니까 거의 뭐 대부분은 이제 사료 제시형, 자료 제시형 문제다라는 거니까 우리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충분히 대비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정치의 비중이 높다? 아, 정치의 비중 높아요. 물론 뭐 요즘에 최근 들어서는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이 파트를 나누자면 정치, 경제, 사회, 문화로 나눌 수 있는데 역사도 특히 이제 정치사의 비중이 거의 뭐 한 3분의 2 정도, 한 60% 정도 차지한다라고 보시면 돼. 그러니까 정치사에서 여러분들이 뿌리를 잘 잡아야 됩니다. 우리 이 미친 한국사 교재 역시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정치사 중심으로 갈 거야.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이제 가지를 치고 하면서 이제 경제, 사회, 문화로 갈 겁니다. 요게 분류사 방식이야, 우리는. 이따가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거는. 근현대사 비중도 이제 알지만 우리 소방국사는 전에는 거의 20문제 가운데 10문제가 전근대사였고 10문제가 근현대사였는데 요즘은 조금 줄어든 비중들이 있어. 근데 그래도 대략 40%. 40%는 몇 문제? 8문제. 많게는 10문제까지 근현대사 비중이 높아졌다. 이거는 소방한국사에만 국한된 게 아니고 다른 직렬에서도 비슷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근현대사도 역시 비중을 좀 두면서 공부해야 된다는 거. 그치? 자, 문화사가 좀 어렵다라고 하는데 우리 문화사, 우리 소방한국사에서 문화사 같은 경우는 뭐가 많이 나오냐면 사상사가 많이 나와요. 여기서 사상사, 우리가 보통 문화사의 그 두 가지 이제 두 가지로 이제 좀 나눠보자면, 두 분류로 나눠보자면 첫 번째가 사상사야. 사상사가 뭐냐면 불교, 유교 이런 거 있잖아요. 무형 문화들. 그렇죠? 사상들 이런 것들이 있고 또 하나가 유형 문화들이야. 근데 가장 이제 수험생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게 뭐냐? 사상사는 그래도 그냥 어떻게든 간에 접근이 좀 가능한데 특히 뭐 건축물들이라든가 불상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각종 탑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외우는 거 상당히 좀 어려워요. 자, 그런데 소방한국사는 그러한 부분들이 거의 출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출제가 되지 않는데 그래서 필요한 부분만 선별해서 여러분께 가르쳐 드릴 거예요. 이것도 외우세요. 저것도 외우세요. 다 외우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머리 터지죠. 일단은 그리고 거기서부터 이제 질려버리거든. 그러니까 충분한 것들. 지금 교재에 있지만 교재에서도 제가 여러분들이 이거 다 외우라는 거 아니야. 다 외우라는 거 아니고요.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꼭 갖고 가야 될 것들, 그리고 꼭 이제 시험장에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들고 가야 될 것들, 그런 것들을 제가 선별해서 말씀드리겠다는 거야. 알겠죠? 이런 것들은 김용관의 사료, 특강 이런 것들을 통해서 충분히 사상사라든가 필요한 부분들은 다 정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조금의 노력이 좀 더해진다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근데 강의 시간에만 모든 걸 다 맡기고 <laughs> 한다고 하면 안 되죠. 제가 여러분께 드릴 수 있는 거는 100%를 드릴 수는 없어. 100%라는 얘기는 여러분의 100%가 아니고, 그러니까 100%라는 거는 여러분 시험장 가서 제 강의만 들으면 100%냐? 아니야. 강의는 물론 당연히 들어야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의 노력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이거는. 뭔가 의지, 여러분들의 절실함 이런 것들이 들어가야 돼요. 물론 제가 최대한 그런 것들을 끌어내려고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겠습니다만. 알겠죠?
자, 킬러 문항. <laughs> 우리 소방한국사에도 이제 킬러 문항 같은 것들이 사실 종종 나오긴 합니다. 수험생들이 요 선생님 이 문제는 좀 어려웠는데요. 그게 이제 사실은 어느 정도의 비중이냐. 많아봤자 두 문제고 요즘에는 거의 한 문제 정도? 그것도 사실 킬러 문항이라고 볼 수가 없는데 그래도 이제 다른 문제에 비해서 조금 어려운 문제들이 나온다라는 거지. 예. 그런 부분들이 충분히 고난이도 문항들, 뭐 엄청 어렵진 않고요. 나름대로 소방한국사의 전체적인 어떤 난이도에 비해서 좀 고난이도 문제들이 좀 있을 거야. 그런 것들을 제가 충분히 여러분께 그런 것들도 다 완전하게 정복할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일단은 우리가 이제 뭐하냐. 미친한국사 365 프로젝트. 길어지는 공부 시간이 부담스럽다. 그렇죠? 우리가 뭐 한국사만 공부할 게 아니고 영어도 해야 되고, 소방 전공도 해야 되고, 여기다가 또 이제 올해 추가됐던 게 어떤 과목이지? 행정법. 그렇죠? 작년부터 준비하신 분들은 같은 경우는 새로운 국어 과목보다 새로운 과목인 행정법이 들어왔어. 그러다 보니까 한 과목 아니고 다른 과목도 있어요. 공부해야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한다면, 한국사 같은 경우는 사실 다른 과목도 물론 비슷하겠지만 한국사는 사실은 공부하면 늘어나는 과목입니다. 점수가 올라가는 과목이야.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이 아마 경험을 하셔야지만 알 수 있을 겁니다. 경험을 하다 보면요, 충분히 올라갑니다. 근데 한국사를 싫어하시는 분들, 아, 난 다 싫은데요? 라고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모든 과목이 싫을 수 있겠지만, 특히 이제 한국사를 좀 싫어하는 분들이 한 번에 몰아서 하는 경향이 있어. 이번 주말에 이제 해야지. 여러분들 생각해봐요. 싫어하는 것을 한 번에 몰아서 한다고 그게 갑자기 머릿속에 들어갈까? 안 들어가요. <laughs> 절대 안 들어가. 하루 2시간 하자고. 2시간만. 2시간이라는 얘기는 강의 이외에 그날 했던 거 2시간씩 정도. 강의 있는 날은 강의 듣고 2시간 정도 공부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매일같이 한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제가 2시간이라는 거는 그래도 나름대로 max를 얘기하는 거예요. Max. 최소한 그래도 1시간 정도씩 그래도 꾸준히 좀 보는 연습을 좀 하세요. 알겠지? 그런 연습을 조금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자신의 한국사 능력치가 올라갑니다. 이거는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알겠지? 예. 싫어한다고 해서 자꾸 밀어두고 하지 말라고. 밀어두고. 우리가 그렇잖아. 좋아하는 과목만 매번 보려고 하지 싫어하는 과목은 안 보려고 하는 게 이게 기본적인 인간의 특성이에요. 저도 그랬어요. 저도 수학 되게 싫어했거든. 수학 싫어해가지고 <laughs> 안 봐. <laughs> 책은 이만큼 사놓고 안 봐. 점수가 안 나오는 거야. 왜 안 나올 거야? 한 번에 몰아서 하는데 그 몰아서 하는 것도 집중력 있게 하는 게 아니고 어쨌든 때우는 식으로 하단 말이야. 아유 빨리 이거 빨리 좀 뭐래도 확인해야 되는데 억지로 확인해야 되는데 그냥 막 때우는 식으로 하다 보니까 머리도 안 들어오고 공부도 안 되고 점수는 안 올라가고 계속 악순환이에요. 그러면은. 2시간만 합시다.
자, 막연하고 암기만 된다? 아닙니다. 암기도 기본이야, 당연히. 암기는 기본이고요. 기본은 흐름과 이해입니다. 그래서 뭐 우리 수업을 들으면 알겠지만 전체적인 스토리텔링 같은 것들을 중심으로 할 거예요. 알겠죠? 사료 같은 거 읽을 때도 뭐 사료에 나오는 키워드를 통해서 우리가 문제를 맞출 수도 있지만 그 사료에서 어떤 이야기가 주어갔는지 그런 이야기들을 제가 여기 여러분들 수업 시간을 통해서 얘기해 드릴 거야. 그럼 자연스럽게 어떤 사료라든가 자료를 봤을 때 아, 이게 어느 시대에 누구에 대한 얘기고 어떠한 활동에 대한 얘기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파악할 수 있도록 기본은 이해와 흐름이야. 이해와 흐름이고 흐름과 이해고요. 암기는 거기에 부차적인 겁니다. 당연히 암기는 해야죠. 암기 없이 어떻게 돼? 한국사만 암기가 목이 아니잖아. 아침부터 맨날 영어 단어 외우는데 내가 여러분들이 집중하는 모습들을 너무 많이 봤거든. 그러면서 영어는 암기 과목이라 하는 사람들은 한 명도 없어. 맨날 암기하면서. 영어 단어 암기는 그건 암기가 아닌가? 그렇지? 한국사도 기본적으로 암기를 해야 됩니다. 암기라고 하면은 여기서 이제 자꾸 착각하는 부분인데 어떤 내용에 대해서 쓸 필요까지는 없어. 그러니까 어떤 내용을 보고 내가 알면 되는 정도의 암기예요. 정확하게 그 내용을 내가 서술형으로 쓸 수 있다 정도의 암기는 아니야. 우리 시험이 그게 아니잖아. 그렇죠? 선다형 아니야. 여러 선지 중에서 하나를 정답을 찾는 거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그런 정도의 암기, 그런 정답을 찾을 수 있을 정도의 암기만 하시면 된다고. 오케이, 다음. 가자. 시중에 나온 교재 중에 너무 많아요 라고 나오는데, <laughs> 자, 기본서하고 필기노트 충분합니다. 지금 우리가 기본서도 있고 필기노트가 있고, 기본적으로 우리 수업은 필기노트로 진행할 거예요. 거기다 이제 기본서 같은 경우는 뭐 한다? 사료를 볼 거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필기노트에는 말 그대로 요점이야. 그 요점에 대한 부분들을 좀 더 내가 좀, 더 많은 내용들, 더 좀 더 심도 있는 내용들을 내가 좀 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필기노트, 기본서를 볼 겁니다. 그리고 기본서에 있는 사료들을 좀 살펴볼 거예요. 제가 이 필기노트에도 분명히 필기노트에도 사료 같은 것들을 집어넣습니다만은 모든 사료를 다 집어넣을 수 없어. 그러면 이게 기본서가 되는 것이, 그렇지? 그러니까 그런 어떤 부족한 부분들은 우리가 일단은 사료, 우리 기본서에 있는 사료를 중심으로 좀 볼 거예요. 이 기본서에 있는 사료가 최근에 시험 문제에 많이 출제가 됐어요. 심지어 진짜로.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야. <laughs> 자, 오케이. 다음. 그리고 이제 우리 그 기출 문제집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올해 이제 지방직 시험까지 해서, 올해 이제 지방직 시험까지 해서 이제 정리가 이제 거의 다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요게 이제 어느 정도 끝날 때쯤 약간 중간중간에 기출 문제집이 나와 있을 거예요. 어느 정도. 알겠죠? 그거 다 이제 타는별로 한 1000문제 정도? 1000제 정도 해갖고, 작년에 한 850제인데, 거기다 제가 이제 또 다시 선별해갖고 좀 줄여가지고 추가를 했습니다. 올해 문제까지. 알겠지?
자, 순환을 보시면은 일단은요, 1순환 볼 거예요. 1순환은 이제 기본 심화였고 전근대사 파트를 중심으로 갈 겁니다. 필기노트 강의가 줄과 이룰 거고요. 자, 2순환 같은 경우는 심화 특강인데 근현대사 파트에다가 여기다가 사료 분석들을 좀 할 거야. 추가적으로. 알겠죠? 3순환 같은 경우는 일단은 주제별로, 테마별로 기출문제, 유형을 좀 분석하고 내용들을 볼 겁니다. 요게 이제 또 이렇게 딱 하는 거고, 4순환은 거기에 따라서 이제 이런 어떤 유형을 익힌 다음에 단원별로 문제 풀이하고, 마지막 5순환 파이널 동형 모의고사. 계속적으로 이제 이때는 풀어갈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정리해 드릴 거예요. 자, 일단은 우리가 1순환 보시면은 뭐냐면 들이 이제 전근대사라고 하죠. 선사시대부터 이제 조선시대까지 이제 내용들, 기본 핵심 개념들을 이제 학습할 거고요. 요게 이제 필기노트고, 스토리텔링식의 흐름과 구조를 이해하는 그런 수업으로 갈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전체 흐름 이해한다, 분류사로 갈 겁니다. 여기서 분류사라고 한다면 우리가 아직까지 이제 분류사, 시대사 모르는데 보통은 대부분 다 시대사라고 하죠. 시대사하고 분류사 알아? 응. 시대사라고 한다면 만약에 고려시대가 있어. 고려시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다 배워. 조선시대 갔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다 배워. 근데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분류사는 고려, 자, 고대 국가부터 해서 조선시대까지 정치만 일단 할 겁니다. 뭐 경제에 대한 부분도 있잖아. 뭐 수취제도라든지 토지제도에 대한 부분들은 일단은 간단하게 언급만 하고 실질적인 건 뒤에 가서 하는 거야. 그래서 정치를 딱 해서 뼈대를 잡은 다음에 경제, 사회, 문화. 특히 뭐 문화 파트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뭐 유교면 유교 따로, 유교를 이제 전 시대에 걸쳐서 유교가 어떤 식으로 변화돼 갔는지, 또 불교는 또 불교가 어떤 식으로 하는지, 이거는 그래서 문화 파트가 우리가 알다시피 시대사에서는 고대 불교가 있고 고려의 불교가 있고 조선의 불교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다 보면 끊겨. 끊기고 또 다시 가서 고려, 고대의 불교 했다가 갑자기 한참 끊기다가 다시 고려로 가고 이렇게 이어지는데, 요 분류사 같은 경우는 그냥 불교사만 그냥 쭉 시대별로 공부하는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 알겠죠? 분류사 방식으로 간다라는 거. 자, 두 번째 이순환은 자, 근현대사의 흐름을 이제 완벽하게 뚫어주는 강의다 라고 말씀드리고, 거기다가 이제 사료를 통해서 이제 문제를 풀이하는 또 사전 단계로서 이제 사료 특강 같은 것도 이제 마련했습니다. 사료를 좀 분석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질 거예요. 알겠죠? 그 사료 문항에 전혀 흔들리지 않도록 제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기출문항이었죠. 그래서 기출 핵심 문항을 엄선해서 정리했고요. 그 다음에 뭐 부족한 단원들 내용들을 확인하고 유형이 어떤 식으로 하는지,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일단은 뭐 기출이 어떤 식으로 출제가 됐는지, 뭐 소방 유형도 물론 중요하지만 다른 직렬의 유형들도 조금은 살펴봐야 된다라는 거, 그렇지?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다 아울러서 제가 기출을 분석해드리고 같이 이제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겁니다.
뭐 단원별 같은 경우는 마무리 단계인데 총 14회 정도로 구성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총 14회 정도로 구성하는 게 제가 이제 이런 것들을 문제를 만들어서 엄선해서 이제 여러분께 풀어드릴 거고, 마지막에 이제 파이널 동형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 12회입니다. 12회니까 240문항이겠지? 요거는 240문항인데 비슷한 문제가 아니고 다 다른 문제로 240문항에 240주제 이런 식으로 해갖고 여러분들에게 아주 마지막 최종적으로 중요한 240 주제를 가지고 이제 문제를 딱 풀고 정리할 거예요. 그럼 이제 어느 정도 거기다가 이제 추가적으로 또 모의고사도 있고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문제들이 이제 습득되는 거지. 거기에 이제 빈틈을 조금 메꾸는 작업들을 많이 할 거야. 알겠지? 자, 뭐 전략 특강이라고 제가 나누는데, 뭐 고득점, 뭐 벼락치기 특강 같은 거, 뭐 시험 전에, 직전에, 요거 좀 보세요. 이런 문제들 올해 나올 것 같긴 한데, 제가 그렇다고 궁예는 아니잖아. 그치? 다 할 수는 없는 노릇이야. 그러니까 중요한 것들 제가 대략적으로 엮어갖고 한 30선에서 50선 정도? 이런 식으로 주제를 해갖고 벼락치기로 할 거고요. 여러분들 또 이제 어려워하는 게 또 무장투쟁사 이런 거 있거든. 뭐 이런 것들도 있고, 제가 그냥 예시를 하나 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무장투쟁사라든가 아니면 뭐 현대사에서 뭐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현대사 특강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해갖고 니즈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제가 체크해갖고 거기에 맞게 이제 뭐 한 2시간, 3시간에 걸친 뭐 특강 같은 것들도 종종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시험 전에. 자, 이건 뭐 제가 매번 뭐 수험생들에게 이제 하는 건데, 요거 이제 예전에 혹시 아나? 향기로운 남자 최향남 선수라고. 예전에 이 선수가 2000년대 초반인가? LG 트윈스에도 뛰다가 기아 타이거즈에도 있던 선수인데, 그래도 남들은 이제 늘, 약간 늦은 나이에, 남들은 이제 그래도 이제 국내 프로야구에서는 인정받았던 사람인데, 국내 프로야구에서도 이제 뭐 대략적으로 이제 연봉도 한 3억 원, 4억 원 정도 받았던 인물인데, 이 선수가 갑자기 이제 돌연 40세가 된 나이에 돌연 이제 미국 진출을 선언합니다. 그러니까 국내에 있었으면은 편안하게 그래도 고액의 연봉을 받으면서 지낼 수 있는데, 그래도 남들 자기는 마지막 꿈을 실현하고 싶다면서, 40 늦지막한, 그것도 이제 메이저리그 같은 경우는 알다시피, 나이가 40 정도 되면은 이제 노장 취급받아갖고 잘 안 받아줍니다. 그것도 이제 자국 선수도 아니고 나라 밖에 있는 타국 선수인데, 그치? 그래도 이 사람은 그 나름대로 자기가 도전하려고 한 거야. 자기가 한 달에도 힘이 있을 때 도전하고 해야죠. 도전과 성공을 실패를 맛볼 수 있지만 도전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경험하지 못한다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나는 이 말을 참 좋아해요. 아무것도 안 하면요, 아무것도 안 됩니다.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야. 뭐가 그냥 말 그대로 그냥 가만히 누워있는데 그냥 감나무에서 감이 떨어지길 바란다? 아, 이거 말도 안 되는 얘기지, 그치? 시작을 하세요. 시작을 했으면 끝을 보셔야지, 그치? 일단 시작을 했으면 중간에 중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밀고 가세요. 그게 중요해. 버티는 거. 항상 그렇지, 버티는 게 중요하다. 아, 나하고 안 맞다. 안 맞다라고 생각하면 빨리 포기하세요. 안 맞다고 생각하면 빨리 그냥 포기하는 게 나아. 시간 낭비하지 말고. 근데 내가 그래도 마음 먹었어. 나간다면 끝까지 그냥 꾹 갈고 가십니다. 알겠지? 이 선수 근데 메이저리그 진출 못했어요. <laughs> 근데 마이너리그에서 그래도 마이너리그에서 그 트리플 A에서 잘 던졌어요. 저는 뭐 방어율도 2점대였는데 나이가 너무 많으니까 약간 부담스러워한 거지, 구단에서 메이저리그 올리기에는. 근데 그래도 그 도전 정신만은 저는 참 어떻게 보면 칭찬해 드리고 싶습니다. 자, 윌비스 불꽃소방 미친 한국사 365 프로젝트와 함께 여러분들은 합격의 기쁨을 <laughs> 맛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무슨 광고 문구 같아, 그치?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우리 불꽃소방 미친 한국사 커리큘럼 가이드 이렇게 마치도록 할 거예요. 우리 이제 어떤 마음가짐으로 준비해야 될지 알겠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이제 강의가 진행된다라는 거 하니까 거기에 맞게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좀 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많이 준비하는 거 아니야. 한국사는 시작만 잘 하면요. 그리고 되게 좀 뭐라고 해야 되냐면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 여러분들이 한국사를 대할 때 어떤 식으로 대했으면 좋겠냐라고 저한테 묻는다면, 여러분들이 진짜 좋아하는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있다라고 칩시다. 근데 매일 보고 싶지. 정말 좋아한다면 매일 보고 싶을 거 아니야. 아니야? 정말 좋아해도 그냥 어쩌다 한 번씩 보는 게 제일 좋아? 아, 그게 아니죠. 매일 보고 싶지. 매일 보고 싶은데 상황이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어찌든 간에 내가 힘든 과정에서 짜투리 시간이라도 마련해서 어떻게든 보려고 할 거 아니야. 한국사를 그렇게 돼요. 좀 보고 싶은 그런 남자친구, 여자친구 같은 존재를 여기면서 짜투리 시간이라도 매일 좀 볼 수 있도록. 짜투리 시간이라는 게 뭐 그런 거죠. 내가 그냥 집에서 그냥 아 조용히 좀 쉬고 싶다 이거보다는 좀 쉴 때 그래도 한 장, 두 장 좀 더 보는 거. 그게 쌓이면은 어마어마한 시간입니다. 알겠지? 쌓이면. 지금 내가 아유, 한 시간 봐서 뭐 하겠어 라고 하겠지만 그게 만약에 100일이고 200일이어봐. 한 시간씩. 그럼 200시간이야. 200시간이면 얼마야? 그거 뭐 열흘을 더 보는 거야, 남들보다. 그게 이제 사실상, 그치? 실제로 그냥 열흘 자체를 더 보는 거야. 어마어마한 시간이에요, 그거는. 그 짜투리 시간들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매일같이 내가 엉덩이에 또, 의자에 엉덩이를 붙이고 앉아야지만 공부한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뭐 거리 가다가도 볼 수 있는 거고, 길거리 가다가 나는 밥 먹으면서도 볼 수 있는 거고, 1년을 조금 그렇게 좀 절실하게 좀 지내보세요. 아니, 밥 먹을 땐 선생님 소화가 안 돼요. 밥 먹을 땐 밥만 먹어야죠. 하지만, 내가 예전에 그랬거든. 아, 그래도 밥 먹을 때 그냥 밥만 먹어야지. 공부는 뭔 공부냐.
그렇게 해갖고 만약에 공부해갖고 만약에 그거라도 짜투 시간을 이용한다면 여러분들은 아마 내년엔 다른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만큼 나는 그런 사람들이 그만큼 절실하고 간절함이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간절함을 좀 가지고 공부합시다. 저는 공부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바로 그 마음속의 간절함. 간절함이 있잖아요. 그럼 자연스럽게 노력은 거기 당연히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노력만 한다는 게 아니고 간절함이 있어요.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난 내년에 반드시 붙어야 돼. 그때 부담감을 막 가지라는 게 아니야. 간절함. 난 꼭 가고 싶어. 되고 싶어. 라는 그런 간절함을 한번 가져봅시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커리큘럼에 대한 부분들은 이렇게 마치겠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강의 들어가도록 할 건데 좀 쉬고 합시다. 우리가 이제 뭐 지금 하고 바로 하는 게 아니라 조금 이제 머리 좀 식히신 다음에 교재 이제 보시면 될 거예요. 자, 첫 페이지 8페이지죠? 한국사의 바른 이해. 여기 펼쳐 놓으시고 잠깐 이제 숨을 좀 돌린 다음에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